안녕하세요. 미륵당 꽃만신입니다. 제자님들 그동안 잘 있었죠? 오늘은 성주굿을 공부해볼까 해요. 성주굿이란 집임자, 터임자, 남의 집을 세를 살든 내 집을 살든 그 건물의 임자입니다. 집 건물의 임자, 땅의 임자, 그 신명을 옛날서부터 나라가 편안해야 백성이 편안하고 성주가 편안해야 대주가 편안하고 오방지신이 편안해야 기주가 편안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성주님도 굉장히 중요한 신명이랍니다. 이거는요, 저 내릴 때 산 부채라서 35년 된 부채예요. 아끼느라고 잘 안 쓰는 부채인데 내가 이제 공부하느라고 들어봤어요. 자, 이렇게 성주굿을 할 때 소지종이를 이렇게 접습니다. 접어서 서리 하나 하고 해서 또 여기에 빈 성주를 놓으면은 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얼마가 됐더라도 돈을 받아요. 이제 성주님 놓으시는데, 그래 이제 돈을 받아서 같이 소지에다가 접어서 넣고 이제 이렇게 들고, 이제 우리 이 신명의 의대가 각가지의 색깔만 틀리다 뿐이지, 지금 이제 옛날에는 신복이 색깔도 어느 제자든지 신복이 어른들은 다 똑같았어요. 보면 거의가 99%가 똑같았는데 세월이 점점 이제 오다 보니까 이제 여유들이 있잖아요. 가정에 여유가 있고 돈들이 이제 좀 풍부하다 보니까는, 아, 요번에는 저번에는 파란 색깔로다가 의대를 해드렸으니까 요번에는 뭐 빨간색으로 해드려야지, 남색으로 해드려야지, 각 이제 색깔만 틀려지는 거죠. 그러는데 유독히 어느 집에를 가봐도 성주님의 의대가 없어요. 미륵당 꽃만신만 있답니다. 왜 있냐면 저는 애동 때 어느 어른을 따라서 아주 나이 드신 분인데 그분네 집을 굿을 따라 징치러 딱 가봤는데 성주굿을 하는데 홍철령을 입고선 성주굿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 왜 이 빨간 옷을 입고 성주굿을 하시나요? 우리들은 캐제만 입고 하는데, 그러니까 황해도에서는 홍철령을 입고 굿을 했대요. 성주굿을. 그랬는데 또 나중에 차오르다가 알아보니까 진짜로 홍철령을 입고 굿을 했나, 또 캐자만 입고 성주굿을 했나, 알아보려고요. 알아보니까 또 이런 유래도 있어요.
도포를 입고 갓을 쓰고 그리고 성주굿을 하는 분도 계세요. 근데 그거는 이제 황해도에서 살다가 피난 내려오신 이제 일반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일반 할머니한테 물어보니까 그거는 그리고 일반 할머니한테도 물어보고 또 이제 그 부모님이 무당이기 때문에 그게 또 거기에 대한 거를 보고 들었기 때문에 알더라고. 그러면서 그 설명을 해주기를 왜 도포를 입고 갓을 썼냐면 성주굿을 하는데 성주는 대주님 차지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집안에 대주의 옷을 도포를 입고 그 대주가 쓰던 갓을 쓰고 그리고선 성주굿을 했대요. 그래서 그게 유래가 그렇게 내려오게 된 거고, 지금은 다 밖에 나가가지고 산에 가가지고 성주굿을 하기 때문에 성주 도반상이라는 게 어떻게 생겼는가를 모르시죠. 아는 분들도 있지만 모르는 분은 또 애기들은 또 모르죠. 대청마루에다가 상에다가 말 옛날에 이제 한 말 두 말 이렇게 대박질하는 통말 있잖아요. 그 말통에다가 쌀을 하나 붓고 대주 그 집안의 대주님의 대접하고 주발하고 놓고 그 주발에다가 쌀을 놓고 그 대주에 숟갈과 젓가락을 꽂아놓고 꽃갈을 씌워놓고 실한테를 걸어놓고 성주님의 시루 하나 놓고 성주님의 저기 뭐나 공양도 하나 있고 나물, 삼색 과일 이렇게 해놓고 성주님의 상을 차려놓고 성주굿을 했어요. 저 어릴 때도 그런 거를 영으로다가 김포로다가 굿 다니면서 그런 거를 봤어요. 그런데 지금은 굿땅으로 가는 시절이다 보니까는 그렇게 내 대청에다가 그렇게 해놓지를 못하고 그냥 명산 대천에 가가지고 흘림성주로다가 많이 놓으시죠. 근데 이 성주도 암만 이 굿땅에 가서 성주를 놓아도 흘림성주를 놓는다고 해도 성주를 받아와가지고 그 집에다가 모셔 넣어야 될 집이 있습니다. 또 흘림성주로 놀아도 괜찮은 집이 있고, 그런데 봄에는 여성주, 가을에는 남성주. 그래서 이제 성주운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봄에 받으면 안 되고 그 집이 문서가 남자 앞으로 돼 있으면은 가을에 굿을 하게 되면은 성주를 받아서 모셔주는 경향도 있어요. 아니면 흘림성주로다가 놀고 또 모셔주지를 못하면은 성주굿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이 소지에다가 쌀 9주금을 이렇게 담아서 하나, 둘, 셋, 9주금을 여기다 놔가지고선 돈 10,000원 하고 이렇게 짬매서 그거를 운을 받아, 성주 운을 받아서 제가 집 치마자락에 남겨주면은 쌀독에다가 갖다가 넣습니다. 쌀독이 지금은 쌀독이 없죠. 없는 집이 많죠. 일반 가정집에도. 그러면은 밥을 해 잡술 때 이 쌀을 넣어가지고 같이 해 잡수세요 라고 주로들 이제 그렇게 가죠. 그러니까는 성주굿이란 이 부채솔은 산천거리에 꼭 이 손가락에다가 끼우라고 했어요. 그래야 이 부채를 가지고 노는데 걸그적거리지 않고 편안합니다. 근데 그런데 이 성주 의대를 이제 얘기하다가 <laughs> 잊어먹었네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다가 먼산장군 의대식으로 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성주 의대를 해서 캐자만 입고 성주님을 모시는 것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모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성주님의 의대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방울을 들고, 근데 이것 또한 맞다 안 맞다 얘기하지 말으시고 타당성이 있으면은 받아들이는 거고, 아이고 진짜 저거는 아니야 싶으면은 안 받아들이셔도 돼요. 근데 굿이란 어느 게 맞다 틀리다 그거는 참 가리기가 무슨 백과사전에 나온 정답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타당성이 있다 싶으면 남의 거라도 좋게 받아들여서 내 거를 만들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성주굿을 시작해 볼게요. 이제 신명에다가 절을 합니다. 인사를 합니다. 이렇게 이제 매물 돌죠. 매물 돌고 신명에다가 공수를 받아요. 성주님, 암만 가중에 성주님이 편안하신가, 지신이 편안하신가, 뭐 때문에 이렇게 편안치를 못하신지 알자는 분부입니다. 듣자는 뜻입니다. 성주님 채를 열어주세요 하고선 채를 열어서 공수를 받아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공수를 줘요. 근데 지금은 그 공수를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절차 받아서 줬는데 지금은 또 그것 또한 축소시키느라고 공수를 안 주고 그냥 뭘로 뭐 높은 공수를 주죠. 그러나 옛날에는 흘린 공수를 줬어요. 어허 호냐 해원다년은 기해년이고 달에 월삭으로다가는 암만달인데 이러면서 공수를 줬는데 지금도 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제 이렇게 해서 방울을 놓고 쇠를 열었으면 이제 춤을 춰요. 이렇게 춤을 춰요. 춤을 춰서 끄떡끄떡. 예, 호냐 해온다냐는 암만날에 달에 월색은 암만날이고 호냐 날에 일제는 암만날이 아니냐. 오늘은 우리 초가를 밀어내고 와가 대가를 이뤄주시던 우리 호방 같은 남성주고 부여 같은 여성주구나. 니호냐 나라가 편안해야 만백성이 편안하고 성주님이 편안해야 오냐 나라 전대주가 편안하고 오방지신이 편안해야 안땅 지주가 편안하더라고. 아, 이 집에 성주님이 편안치를 못하구나. 성주님이 편안치를 못하다 보니 우리나라 대주가 집에 들어오면은 나가기가 바쁘고 나가면은 집에 들어오기가 싫고 성주바람이 많이도 불어났구나. 그러나 저러나 옛날 옛적 간날 가적에 까막같이 말씀을 하시고 호랑이 담배 피우던 번동 시절에는 우리 성주님이 받으실 때 마령쌀에다가 시루창 공미에 옥반 진지로다가 도반상으로 받으셨는데 세월 하나 분분하여 아파트가 생기고 뒷파트가 생기다 보니 우리 성주님의 대접이 너무나도 서울하구나. 허냐 그러나 세월 따라 받으시면서 안사두고 두나물 둘 적에 어떻고 저떻고 이제 나름대로 나오는 공수를 줘요. 그렇게를 하고서 이제 성주님이 그냥 뭐 잘 받았다 못 받았다 어떻게 하고 어쨌든 간에 낮이 되면은 태양을 받고 밤이 되면 잔이슬에 백지 일장에 받아들여 놓고 우리 성주님을 흐르리 한번 놀아보잔다 하고 밖에 나가서 이제 요렇게 돌고 쌀을 들고 한 주금을 쌀을 들고 막걸리를 하나 들고 그리고 나갑니다. 밖에 나가가지고 동남서북 이제 이건 산나무에 접하고 죽은 나무에 의지를 했다가 백질장에 받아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산나무에서 성주를 받아오는 거예요. 산나무에다 이렇게 대고 초가를 밀어내고 와가 대고 이러더는 남성주 여성주 성주님들 안에 들어가셔서 암만가 중에 성주바람을 재우고 지신바람을 눌러줍시다 하고서 성주를 받아서 인사를 하고 술을 뿌리고 그리고선 들어오면서 그 굿하는 방에 들어오는 문 앞에다 대고 이 쌀을 세 번을 쳐요. 세 번을 치고선 들어와가지고 성수당에다가 인사를 하고 대신할머니한테 인사를 하고 그리고선 이제 춤을 좀 매몰 이렇게 좀 돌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쌀 받아온 거를 성주쌀을 이제 털어서 줘요. 제가 집한테 털어주고 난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춤을 추죠. 춤을 추고 난 다음에 매물 돌고 나서 이제 우리 성주님이 어떻고 저떻고 이제 공수를 주고 난 다음에 그래도 우리 성주님이 쓰셨던 자리 금은 보화가 솟아나야지 대가성이 우리 지정이나 닦아줍시다 그러면은 지정이라는 거는 옛날에는 집을 지어서 대들보를 올리고 이러느라고 상낭식을 하느라고 지정 닦기 굿을 했는데 지금은 단독이 없잖아요. 그렇게 대들보를 올리고 소부동 대부동 석가래를 올리는 집이 집을 짓는 그런 게 아니고 다 아파트 이렇게 올리고 또 그렇기 때문에 세월 따라서 굿을 할 때 이사를 간 지가 얼마 안 거나 아니면 이사를 가려고 한다든가 이럴 때는 지정을 닦아줘요. 그러지 않으면은 이사 간 지도 오래됐고 이사 가려고도 안 하고 그렇다라면은 성주만 편안하게 받아서 자정을 시키고 업양을 몰아줘요. 그 터전에 살면서 돈을 벌어가지고 곳간을 채워달라고 인간은 늘어서 방안을 채워달라고 업양을 몰아줘요. 그러면은 대부분 업양을 몰죠. 허리도 업양야 허리 업양야 이 터전이 무슨 터전 허리 업양야 가지레 업양이 다두누나 이렇게 하면 이제 업양 타령을 해요. 또 이제 저기 뭐나 지정 타령하는 집은 지정을 타령을 하고 그렇게 해놓고 이제 우리 성주님이 잘 노르셨다고 춤추고 상기쌀을 주고 마무리가 됩니다. 어쨌든 또 뭐 잘 입력이 되신 분들은 되셨겠지만 또 거듭 말씀드리지만 잘 못 알아들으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부족한 거를 다시 반복해서 공부하는 걸로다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성주굿이 이제 여기서 성주굿이 끝났으니까 마치고 다음에는 소대감거리를 다음에는 해보겠습니다.